오, 준호다. 어, 얘 이상하게 걸어다니네. 아 근데 <laughs> 아니 준호 이 친구 생긴 게 왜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어? 힐러치고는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? 아니요? 안 해봤어요. 영상으로만 봤는데 재밌어 보이긴 했어. 근데 막 성능이 막 와 좋다 이런 건 모르겠던데. 막 좋아 보이진 않았어. 그냥 재미, 재미있어 보였어요. 아, 메르시보단 빵빵해요? 아 미친, 나 스트리머 모드 안 켰네. 스트리머 모드 안 키면은 전투력 절반 감소되는데 큰일 났다 진짜. 그렇다고 근데 게임 잡혔는데 중간에 스트리머 모드 키는 거는 좀 짜치는 거 알죠?
Nope.
이거 못 맞췄어. 맞췄어야 됐는데. 그지. 바티필 바티필 브리필. 시그마에 혼잔데? 반피 아래. 왼쪽에 애쉬 필 나이스. 그럼 상대 심해공 있겠다. 시그마 공이랑.
목골남이네, 목골남.
우리 우리 두 명 없어. 애쉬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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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 먹자. 이러면 이 층 먹자. 브리필이었어? 이 층에 애쉬 있어요? 브리필. 다 싹 다 필. 어, 둔피 던진 거 아니야 이거? 어, 내가 던졌나? 싹 다 필인데?
퀸이다.
퀸, 퀸, 퀸.
퀸필. 에코. 어, 뭐야, 일리알이네? 어이, what? 일리알의 짤? 심해 반피?
일리 한 대.
심해, 일리 반피.
일리 원. 일리 한 대.
일리 필? 저거 퀸 반피.
에코. 나이스. 일리 한 대. 힐 한 대.
짤?
심해 심해 심해. 못 간다.
트레 필? 짤?
케어 되나? 나이스.
어, 나 살려줬으나? 어, 미안해요. 어, 나 밥으로 비빌 수 있는데 우리 원숭이 살기만 해봐.
그래야겠다. 싱그런.
볼 치면서, 볼 치면서.
호러킹.
볼 치, 볼필, 볼필.
볼 잘랐어.
어, 잘랐어, 잘랐어.
맞나? 나이스. 터치죠?
심해.
일리킹, 일리, 아, 못했어?
여기 트레 있다.
아, 쏘리. 온강에 트레? 스민지?
최대한 최대한 내가 볼게. 여기 방, 방 안에 트레.
인스 살려봐요.
살려 살려. 밑에 있어.
뭐야.
나이스. 지.
에스에스지. 됐어. 한 판 했으니깐요. 이제 스트리머 모드를 켜야 돼요. <laughs> 스트리머 모드 켰으니까 이제 전투력 다시 이백 퍼센트 상승. 위도우 에임 안 좋은데 큰일 났네요. 저 위도우 자신 없는데. 오? 아, 쫄았네, 쫄았어. 아, 아, 이거 참. 나인 거 어떻게 알고 또. 아, 진짜. 봐줬다. 이긴 건데. 강해져서 돌아와라. 몇 판 중에 한 판 맞는 거긴 해, 사실. 이거는 내가 별로. We don't have one, we don't have one, slowly. 어? 러브레터 쓰고 오셨나요? 러브레터를 지금 쓰고 오시면 어떡해요. 와, 명 땄네 그래도. 위아래 필요하는데. 뛰어. 잡아. 다 잡아. 다 잡아. 들어가, 다 잡아. Push push baby 맘을 알려줘. 아깝다.
다행히 먹었네요, 이 점을. 진짜 도대체 뭔딜 <laughs> 바티랑 트레랑 일리알이랑 세 명한테 한 번에 포커싱 받아버려. 안 죽어. 다 죽어? 진짜. 음, 이건 안 써도 될 것 같네요. 고문살당. 나한테만 쓰는 거 봐, 일리알공. 어, 이게 뭐야? 야, 아까부터 너무 아프게 박히는데요? 와! 씨! 아, 너무 아프게 박히더라! They're about cheating. Literally cheating.
Oh, really?
Yeah, really.
Like he was Anna, right? Wow.
Yeah, watch replay. <laughs> Really shit. <laughs> 개바잖아. 아니, 어쩐지 눈 마주쳤는데 헤드 따다당 까이더라, 아까부터. 그래서 뭔가 싶었는데 핵이네.